7장 12절 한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7장 12절 한 절의 말씀 함께 주시겠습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네. 에벤에셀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여호와의 법궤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블레셋과의 그 싸움에서 백성을 이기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를 얻게 되었죠. 법궤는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되었고 하나님의 치유와 이 회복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감사해가지고 어떻게 돼요? 미스바 센 사이에 큰 돌을 넣습니다. 예, 큰 돌을 세워놓고 뭐라고 했어요? 히브리어 에벤에셀이라 하더라. 하나님 여기까지 우리를 어떻게 하셨다? 도우셨다. 우리 인생의 고백이 이와 같아야 됩니다. 에벤에셀, 우리 하나님. 우리 자주 불러야 하나님이에요. 그죠? 여기까지 하나님 우리를 도우셨다. 앞으로도 도우신다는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그런 사람을 도와주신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이요? 낙심하고 불평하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을 가진 사람을 하나님 늘 도와주셨습니다. 다니엘 세 친구를 도와주셨죠. 불이 들어가는데도 건져주시고 사자굴에 던져줬습니다. 왜요? 하나님을 믿고 절한다는, 기도한다는 그 일 때문에 위험을 받아서 왕의 신상을 절하지 않았기 때문에 불에 던져지고 사자굴에 던져졌지만 뼈 한마디 머리 하나 상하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왜요? 하나님 그를 믿었기 때문에. 다니엘 하나님께 감사 기도하였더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는 창문을 열고 온 사람이 다 봐도 상관없다, 그런 모습이잖아요. 우리 세상에서 그렇게 당당한 모습을 좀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당당하지 못하죠. 그러나 이후에 더 당당하지 못한대. 봐라, 나 하나님 믿는다. 세상에서 여러분 하나님, 내가 하나님 믿습니다라고 자랑할 수 있는 좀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신길교회 이제 신원 에벤에셀 회장님이 있죠. 장로님인데 에벤에셀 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그분이 이제 많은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교회에서도 중증으로 섬기고 있는데 에벤에셀, 회사의 이름을 에벤에셀을 걸 정도의 담대함이 우리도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좀 그런 꿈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회사를 기업을 하시는 분 계시는데 그런 꿈을 좀 가지세요. 내가 운영하는 우리 회사는 기업 하나님께서 크게 쓰임 받게 하실 것이다. 우리 자녀들 하나님께서 크게 사용할 것이다. 자녀에 대한 좀 비전을 가지세요. 손자, 손녀에 대한 꿈을 좀 갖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녀에 대한 꿈도 가져야 되고 가정에 대한 꿈도 우리 교회에 대한 꿈도 좀 가지세요.
하나님 우리를 크게 쓰시는데 믿음이 있는 자를 쓰시고 꿈이 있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아무리 믿음이 좋다고 했는데 기도하지 않고 꿈을 말하지 않고 하나님께 말하지 않고 그러면 하나님 그 꿈을 절대 이루어주지 않습니다. 기도 응답이라는 것도 어떨 때 응답될까요? 기도 한순간 많이 한다 응답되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차곡 차곡차곡 쌓여지는 것입니다. 차곡차곡 쌓여질 때 빵 터지며 나오는 것이 하나님의 응답이지, 오늘 한 시간 기도한다 해서 응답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꾸준히 기도하라는 것이죠. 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감사한다 해서 일이 다 풀리는 게 아니에요. 날마다 감사하는 사람의 그 감사가 차고 넘쳐서 아우까지 채워지는 거죠. 아우까지 채워질 때 입이 빵 터지며 나오는 것이 바로 감사의 열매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그런 것이지 한순간에 신앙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저도 예수 믿고 산지 벌써 30년 이상 됐는데 쉽게 지나간 적이 없었습니다. 인생은 쉬운 거 아니더라고요. 가정에 문제 있을 때마다 기도했습니다. 또 학교에서도 어려울 때 기도했고, 또 질병으로 고통당할 때 기도하였고, 지금도 기도하고 앞으로도 기도 문제가 많이 있겠죠. 자녀를 키우면 크고 작은 일이 또 있잖아요. 나중에 또 결혼한다 그러면 얼마나 기도를 또 많이 해야 되겠습니까? 집도 해줘야 되죠. 모두 해줘야 되죠. 여러분 인생에는 기도는 우리는 뗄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근데 너무 우리 기도 안 할 때도 많아요. 기도 한 달만 안 하면, 일주일만 안 하면 한 달 안 하게 되고, 한 달 안 하면 1년 안 하게 된다고 합니다. 1년 안 하면 그냥 안 하는 거예요. 교회 오셔서 잠깐 기도하는 것이 효과가 별로 없습니다. 죄송하지만 효과가 별로 없습니다. 한 주간의 인생이 중요합니다. 한 주간은 인생이에요. 한 주간 동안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 믿고 살다가 주일날 드린 예배가 이렇게 기쁨과 넘쳐나는 것이지, 신앙은 꾸준함 속에 성장하는 것입니다. 에베네셀의 하나님 여러분 붙이시기 바랍니다. 에베네셀의 뜻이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그래서 도움의 돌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웠어요. 리사와 센 사이 저렇게 큰 바위 같은 돌을 기념비를 세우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념비를 또 세웠어요. 어디에 세웠습니까? 홍해 바다를 건넌 후에 길갈에서 12돌을 세웠습니다. 이스라엘 그래서 뭐예요? 후대에 남기는 거예요. 봐라, 하나님이 우리를 애굽에 나오게 하셨고 홍해 바다를 이렇게 무사히 건너게 하셨다. 하나님을 너희들 믿어야 된다. 그 의미죠. 에베네셀 돌을 보면서 후대 사람들이 뭘 생각하겠어요? 그렇게 우상을 숭배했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구나. 블레셋 군사로부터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하나님이 되어주셨구나. 하나님 잊지 말아라. 그런 기념으로 에베네셀을 이 돌을 세운 것입니다.
하나님 얼마나 신비로운 분인지 모릅니다. 하나님 알수록 신비합니다. 여러분 그러시죠? 하나님을 다 아는 것 같으세요? 교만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다 알 수 없습니다. 저 하나님을 믿고 주의종이 되었지만 순간순간마다 이렇게 새롭게 하세요. 하나님께서. 늘 경험이 다른 경험을 주신다는 거죠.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 안에서 하나님 일하시는 게 아니라 그 지식을 넘어 경험을 뛰어넘어서 일하시더라고요. 인생의 문제가 탁 튀어오르는 것은 하나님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문제가 수면 위로 드러나야 문제를 알지 감춰져 있으면 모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인생의 고난을 허락하시고 그 고난 해결할 키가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에게 늘 말씀해 주십니다. 모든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 전쟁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우리 인생의 모든 전쟁과 싸움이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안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더 엎드려 기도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구별됨, 거룩하게 구별됨입니다. 하나님의 법궤가 아비나답의 집에 20년간 있으면서 아비나답은 그 아들 엘리에셀을 거룩하게 구별되어서 이 언약궤 법궤를 지키게 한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거룩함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이 있어야 쓰임받는 것입니다. 우리 입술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음과 행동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왜? 하나님 듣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여러분을 보고 계시기 때문에 이것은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준비만 되면 하나님은 쓰십니다. 준비가 안 되면 이거 절대로 하나님 쓰시지 않습니다. 성품의 준비, 믿음의 준비 해야 되는 거죠. 온유해야 됩니다. 온유에 쓰임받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가야 됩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입술에 늘 있기 바랍니다. 늘 마음속에 늘 하나님의 말씀 담고 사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성경 읽어야 되겠죠. 계속 읽으면 암기가 되죠. 익숙해진 말씀이 툭툭 꺼내서 쓸 수 있는 지경에 이릅니다. 이 지경에 이르려면 끊임없이 성경 읽어야 됩니다. 20년간 이런 숫자가 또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20년 동안 예수님을 진실되게 믿으면 어떻게 될까요? 20년 동안 이 큐티하고 성경 읽는 것을 하루도 빠짐없이 하면 제 보기엔 다 주의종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구별되게 마음 지키고 그렇게 말씀대로 내가 살려 노력하는데 하나님이 우리 얼마나 여러분을 기뻐하시겠습니까? 20년이 아니더라도 1년간만이라도 정말 예배 빠지지 않고 매일 가정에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큐티하고 한다면 하나님 여러분 얼마나 사랑하실까요?
우리는 그렇게 잘 못하죠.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것, 전 시간 성경 읽는 것, 여러분 세상에서 또 일도 하시고 가정에서 일도 하시고 너무 분주해요. 우리 삶이 너무 바쁘다는 데 문제가 생겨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굉장히 바빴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믿는 동시에 가나안 신들 섬겼기 때문에 풍요의 다산의 신을 섬기고 쾌락의 신을 섬기고 우상 숭배하고 음란하고 얼마나 바쁘는지 몰라요. 이런 분주함들이 하나님을 섬기는데 가장 큰 걸림돌이라는 것입니다. 사탄이 그걸 사용하지 않겠습니까? 분주함. 사탄이 우리에게 처음에 고난을 막 주겠죠? 근데 그 고난 속에 더 하나님을 붙들어요. 또 다른 방법을 쓰는 게 분주함, 바쁘게 만들어서 기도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죠. 또 게으르게 만들어가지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그 무기들을 사용하고 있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는다면 더 마귀보다 열심히 치열하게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싸워야 됩니다. 예배는 이게 전쟁의 하나의 종류죠. 여러분 마음과 생각은 전쟁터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마음, 생각 하루에 5만 가지 바뀌잖아요. 전쟁터예요. 다 하나님이 주신 생각이 아닙니다. 내가 옳고 상대는 틀렸다는 생각은 정말 옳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마음과 생각의 삶의 구별됨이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등장합니다. 7장 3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4절 시작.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아멘. 그래요. 이스라엘 이렇게 블레셋에게 당하고 고통당했던 것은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전적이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만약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을 제거하고 마음을 하나님께 향하여 그만 섬기라는 것이죠. 하나님 한 분만 섬기기 원하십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러 신을 동시에 섬겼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상의 숭배이죠. 여러분 안에 제거할 우상들이 있으면 여러분이 제거해야 됩니다. 확실하게 이것을 아니 뿌리를 뽑아내야지 다시는 우리 안에 역사를 못하죠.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내 하나님이십니다. 그 고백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2000년도에 대학교에서 CCC를 통해서 일본 선교 갔다 왔습니다. 일본 오키나와를 갔는데 거기는 지금도 그렇죠. 500만이 800만이 잡신이 우글거린 나라가 바로 일본이라고 하는 800만의 잡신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잡신이 있어요. 조상신 믿고 불교도 믿고 뭐 이슬람 믿고 다 믿잖아요. 근데 일본은 800만이라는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원래 복음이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더 빨리 들어가서 선교사님들이요. 근데 다 순교당했어요. 다 죽이고 당했죠.
아직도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복음률이 낮습니다. 비전도 종족이라고 말하는 0.2%, 3% 되나 모르겠는데 그런 곳이에요. 우리보다 복음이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보다 더 복음이 없는 나라. 800만에 있는 잡신이 있는 그 나라에서 전도하는데, 전도하면 다 주일날 온다 그랬는데 한 명도 안 오더라고요. 그 사람이 들어보니까 그래요. 하나님 교회 가면 교회 신을 믿고 절에 가면 절 신을 믿고 여러 신을 다 믿으면 다 좋다. 그런 마음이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은 그런 생각이 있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교회 안 다니지만 난 마음으로 믿고 있어요. 그런 거죠. 잡신, 이게 마시로 우상 숭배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우상들을 여러분 제거해야 됩니다. 때로 성공이 우상일 수 있죠. 물질이 우상일 수 있죠. 건강이 우상이 될 수 있죠. 쾌락을 추구하는 것이 공부될 또 우상이 될 수 있고, 자녀가 우상이 될 수 있고, 우리는 정말 우상을 만들어내는 그런 공장이다라고 칼빈이라는 사람이 말했습니다. 장로교의 창시자 칼빈이 인간의 마음은 우상을 만들어내는 공장과 같다. 우리 마음이 얼마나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쫓아 따라가면 그런 말을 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우상을 제거 하나님만을 섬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질투하신 하나님이라 성경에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질투하신대요. 우리 사람과 동일 마음이 비슷한 것 같아요. 우리도 질투하는데 하나님도 질투하신대요. 너 나만 사랑해야 돼? 근데 왜 다른 신을 섬겨? 너 나만 믿어야 해? 이걸 세상 사람들이 이해를 못한대요. 하나님은 정말 기독교는 이기적이다 그런 말합니다. 불교는 다 포용한다 그러죠. 기독교도 다 좋고 다 좋다. 천주교도 불교도 좋고 다 좋다 그래요. 다 제사도 좋고 다 포용한다. 하나님 보기엔 그것은 포용이 아니라 그것은 우상 숭배라는 것입니다. 무지하는 것이죠. 그건 범신론이죠. 범신론은 모든 종교의 구원이 있다. 세상 사람이 말하는 하나의 이론일 뿐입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 부모님이 있는데 다른 부모님이 더 좋다고 하는 게 똑같은 거잖아요. 우리 부모님이 있는데 남의 집에서 자고 맨날 먹고 살고 다른 집에 사람 자녀 사는 거 하나님 기뻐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께 돌이키기 바랍니다.
네. 아멘.
날마다 이것은 우리가 영적인 치열한 싸움입니다. 저도 힘든 일을 겪어보니까 마음이 이렇게 흔들리더라고요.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실까? 하나님 왜 이렇게 하실까? 때로는 그럴 때가 있어요. 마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고난이 오니까.
그래도 끊임없이 하나님 우리가 신뢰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를 신뢰하시니까, 우리를 위로하시니까요. 언제요? 기도해야 그걸 알 수 있지 몰라요. 성경 여러분 읽어야지 말씀 속에 하나님이 위로를 경험하지, 가만히 있으면 생각만 복잡해집니다. 우리 삶이 변하지 않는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을 너무 멀리 계신 분으로 이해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초청하지 않는 거예요. 삶 속에서 사랑한다 하고 내가 주님 믿는다 하면서도 기도하지 않고 말씀을 읽지 않고 듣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 우리가 이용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동일합니다. 나를 복 주실 때만 좋아하고 힘들고 어려우면 하나님 싫어하고 우리가 막 원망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이 견고한 심지가 있는 자를 평강에서 평강으로 인도하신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계속 갈대처럼 요동치고 흔들리면 화분을 계속 옮겨 심은 것과 같죠. 화분을 계속 옮겨 심으면요, 뿌리를 내리지 못한다고 합니다. 자양분 흡수를 못하기 때문에 계속 죽어요. 우리 신앙은 그런 거죠. 그래서 교회는 계속 옮겨 다니는 게 아니에요.
아멘.
정해서 뿌리를 내리는 것입니다.
아멘.
신앙도 그렇듯이 우리의 삶도 병덕스러운 그 믿음 갖고는 결코 구원 얻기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아멘.
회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랬어요. 우상을 제거하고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마음을 다른 곳에 빼앗겼던 마음들을 하나님께 다시 여러분 회복돼야 됩니다.
아멘. 아멘.
이런 마음 지키기가 참 힘들죠. 마음이 지키기가 힘들더라고요. 생각도 지키기도 힘들고, 또 인생에 상처가 많았던 분들은 이게 더 힘들어요. 저도 물론 많은 상처가 치료받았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있어요. 상처가 있으면 순간순간 그 상처가 튀어오릅니다. 이렇게 툭 솟아나요. 잠잠할 때는 괜찮은데, 문제가 없을 때는 평탄할 때는 괜찮은데, 문제가 팍 발생하면 이렇게 팍 튀어, 용수철처럼 이렇게 튀어오르더라고요. 그때마다 이 숯불을 제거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아멘.
그래서 숯불이 다가올 때 어떻게 합니까? 하나 기도해야 돼요. 이것은 방법이 없어요. 그 내적 치유의 방법은 바로 하나님께 있는 거죠.
아멘. 아멘.
그래서 말하는 상담이 있지만 말할 때만 치유가 되죠. 돌아서면 치유가 안 된다고 합니다. 기독교적인 방법이 치유가 아니에요. 우리의 온전 마음의 치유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그 상처를 갖고 나가라는 것입니다.
아멘.
제 또 이제 상처가 탁 튀어오를 때, 이거 하나님 마음 아닌데, 아이를 키울 때 그런 마음들이 와요. 부모님께 받은 상처도 있을 거 아니에요. 세상 사람이 받은 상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막 튀어올라서 괴로울 때가 참 많았는데, 그때마다 주님, 나 이 문제를 갖고 나아갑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고쳐서라도 쓰임받게 해주세요. 그 기도를 참 많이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그 상처가 치유되고 또 치유되고 치유되기 시작했습니다. 금방 치유가 안 되더라고요. 계속 그 문제가 튀어올 때마다 어떻게 해요?
기도, 하나님께 문제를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문제는 누구의 문제일까요? 하나님의 문제가 됩니다. 너무 잘 아시는데 그렇게 하고 계시죠?
아멘.
안 돼도 해야 될 일이에요.
아멘.
이것이 거룩한 싸움이기 때문에 안 돼도 안 돼도 계속 하는 거예요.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께 돌아오라 그랬는데 이게 안 되는 거죠. 한 번에 되겠어요? 도박에 중독된 사람 한 번에 이게 치유가 되겠어요? 계속적인 치유가 필요하듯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도 하나님께 감정의 치유가 필요한 것입니다. 질병의 치유도 마찬가지죠. 계속 문제를 하나님께 갖고 나아가면 하나님 그것을 언젠간 치유하십니다. 사실 기도할 때 그것을 치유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미 조금씩 조금씩 치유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 거죠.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데 누굴 믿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안 믿는 사람은 정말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생각합니다. 하나님 믿으며 사는 것도 때로 힘든데 이 세상 사람은 도대체 어떻게 사는 것일까? 그래서 내려 결국 그래서 마약하고 목숨을 끊고 쾌락을 따라 살아가는구나. 세상의 인기를 위해서 살고 자신을 위해서 그렇게 사는구나. 자신 마음의 기쁨을 얻기 위하여 참 사람은 노력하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이미 예수 안에 기쁨이 다 있는데, 우리의 길이 예수님 안에 있는데 왜 너무 인생 조급해요? 앞에 있는 것을 내일이 당장 몰라요. 그 사람은 불안하죠. 불안한 존재예요. 하나님은 완전하기 때문에 그 완전한 하나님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7장 5절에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사무엘은 이 기도에 하는 선지자였죠. 우리는 기도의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지자와 같습니다. 저 여러분을 통해서 가정의 복음이 전파되죠. 우리를 통해서 세상의 복음이 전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선지자예요.
아멘.
평신도고 전목회자? 아니요, 다 사명자라는 것입니다.
아멘.
사명자임을 여러분 알아야 돼요.
아멘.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 응답하십니다.
아멘. 아멘.
사무엘이 기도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죄를 끊고 우상을 막 버리고 제거 하나님께 또 회개하는 역사, 미스바에 모여서 금식기도하는 이 금식기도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아멘. 아멘.
사무엘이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했을 때에, 우리가 가정에서 기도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가족들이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게 됩니다. 아멘.
아멘.
예배하게 될 것입니다. 누가 여러분 기도하면 우리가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께 돌아가기만 하면 우리 인생 하나님께 속한 것이 됩니다.
아멘.
하나님이 아름답게 인도하시겠죠?
아멘.
참 어려운 일이 발생합니다. 오늘 말씀에 금식 기도하고 있는데 누가 쳐들어와요? 블레셋이 막 이때다 하고 전쟁을 쳐들어와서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두려움에 떨었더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10절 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들 앞에 패한지라. 아멘. 할렐루야. 번제하고 기도드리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이 기적이 막 나타나는 거죠. 우레가 막 번개가 막 천둥의 그 소리, 그 충격파에 의해서 막 사람이 죽고 번개에 맞아 죽는 그런 일이 막 일어나는 거죠. 이해가 되세요? 이 상상력이 우리 풍부해야 됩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번제를 드립니다. 번제 예배예요. 예배 드리고 우리는 가만히 앉아있는데 이스라엘이 막 쳐들어왔어요. 창과 칼 들어오는데 갑자기 낮은 그런 낮에 천둥이 막 치면서 그 사람들이 막 맞아 죽는 거죠. 그 충격파에서 다 죽고 우리는 괜찮고. 이런 기적들이 이 세상에서 일어납니다. 아멘. 하나님의 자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기도에 다른 거 하지 않고 기도하고 죄를 끊고, 이것이 우리의 할 일이에요. 저도 중요하죠. 먼저 죄를 끊고 우리가 하나님 믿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 모든 전제 하나님이 하세요. 이렇게 하나님 우리 자녀는 하나님 키우시고 우리 기업 하나님이 하세요. 난 몰라요. 난 기도하겠습니다. 난 예배하겠습니다. 난 예배 잘 지키겠습니다. 하는 것이에요. 신앙이 이렇게 중요해요. 하나님은 감동하시잖아요. 14절 그때 보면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이 블레셋 적군이 쳐들어오지 못하는 것이에요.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 주종의 역할이 이렇게 중요한, 선지자 역할이 이렇게 중요해요. 기도하는 한 사람 때문에 악한 마귀 여러분 가정을 공격 못하는 거죠. 기도하는 한 사람 때문에 여러분의 기업을 공격 못하죠. 기도한 사람 때문에 우리 교회가 마귀가 건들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기도 안 하면 이제 반대 역할이 일어나는 거예요. 기도하면 영적 공격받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자녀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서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 도움에 이 돌이 필요합니다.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에게는 이런 기념비적인 사건들이 많아져야 돼요. 이것이 간증이 되는 거죠. 이런 기념비 계속 쌓여요. 길갈 12돌, 홍해 바다 건너서 세운 돌, 그리고 에벤에셀 이 돌을 볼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앙이 점점 하나님께로 향하겠죠. 또 아비나답에 있는 그 언약궤를 보면서 20년 동안 있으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를 사모하게 되었더라. 말씀이 임하니까, 말씀이 예수님이 함께 하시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이 회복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고통과 환난, 전쟁 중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승리하는 그런 기적 같은 일들을 경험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거룩한 선지자가 됐습니다.
사무엘이 번제 드릴 때에 전부는 어린 양 하나를 취하여 원제물 번제를 드렸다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 거죠. 어린 양 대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절하고 예배한 것입니다. 사무엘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린 그 고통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은 거죠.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되십니다. 주님이 십자가 그 사건을 우리가 늘 바라봐야 되죠. 그래서 어려울 때 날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셨어. 또 부활하셨어. 나를 위해 다시 오실 거야. 또 나를 너무 사랑하셔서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신다 그랬어. 이 확신만 있으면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항상 당당하게 살게 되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예배자로 서시기 바랍니다. 우상을 끊으시고 늘 예배자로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거룩하게 분을 되어 법궤를 지켰던 엘리에셀처럼 우리도 그렇게 준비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이 내 안에 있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그 어떤 하나님 전쟁 중에라도 우리가 승리하고 하나님 도우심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처럼 에벤에셀 이 말씀을 늘 붙잡게 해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여기까지 도우셨다. 이 도움의 돌 앞으로 도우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예배하며 어려워도 힘들어도 감사하며 기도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해달라고 주님 한번 보시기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에벤에셀 하나님 찬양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와 그 샘 사이에 에벤에셀이라는 큰 돌을 세우고 하나님께 예배를 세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도 전쟁 중에 도와주옵소서. 고통 중 환난 중에 우리를 외면치 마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 위로와 하나님의 크신 그 도움으로 어려움을 뚫고 나가기를 원합니다. 터널을 지나 빛을 보게 하옵소서. 동굴로 들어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터널을 지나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이를 때까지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 이 법궤가 아비나답 20년 동안 있었습니다. 주님, 우리도 주님과 날마다 이제 하나님 이 인생 끝날 때까지 동행하기 원합니다. 늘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 말씀 살아 움직이는 가정, 하나님의 성도와 자녀가 되게 하여 주셔서 끊임은 하나님의 도움을 힘있게 해주시고 하나님 우상을 제거하고 마음을 돌이키는 일들을 날마다 행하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우리의 몸을 씻듯이 날마다 주의 피로 우리 죄를 씻어주시고 날마다 마음을 돌이키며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그러나 사탄의 마귀에 마귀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입술을 조심하게 하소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게 하소서.
우리 마음에 예수님이 거하신다 그랬습니다. 예수님 우리와 늘 함께 계신다 그랬습니다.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행위를 지켜 보호하여 하나님이 부끄럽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쓰임받는 거룩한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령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에베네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에베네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여호와 니시 주의 하나님의 승리를 선포하며 찬양하기 원합니다. 여호와 니시, 여호와 이레, 여호와 새 준비되리라. 준비된 신앙, 준비된 믿음, 구별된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오니 준비되어 쓰임받기 원합니다. 우리 성품도 온유해지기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도 올곧기 원합니다. 우리의 행위도 거룩하기 원합니다. 깨끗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기를 원합니다. 부끄럽지 않은 분은 하나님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 주님을 날마다 마음에 모시고 생각에 모시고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셔서 도와준 사람이 있을 때마다 도우시는 하나님 도움을 힘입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도 우리 자손들도 하나님을 믿기 원합니다. 예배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기념일을 바라볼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후손들은 하나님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그렇게 믿음을 지켜왔습니다. 하나님 광야 같은 인생길라도 가나안이라는 축복이란 그 하나님 지역에서도 하나님 믿지 않으면 우리는 우상 숭배에 빠져버립니다. 이 풍요로운 세상, 발전해가는 이 현대의 사회 가운데 여러분 우리 이용하면 우리는 편리함을 느끼지만 우리 신앙 날마다 쇠퇴해갑니다. 점점 세상의 성공을 바라보고 물질을 바라보고 타락해갑니다. 하나님 우리 물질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세상의 유행과 세상의 쾌로부터 세상의 기쁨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며 하나님의 기쁨이 있음을 알고 하나님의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룩한 주의 백성, 주의 선지자 사명자 되게 하옵소서. 성령의 불을 시작하여 주시옵소서. 어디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셔서 우리 입술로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